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영문법을 책임지고 있는 영문법 동영상 강좌 five Minute English Clinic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주어에 관한 강의를 할 텐데요. 일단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까지 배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 어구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고 배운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명사라는 품사였습니다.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로 지정되어 있다고 그랬죠. 따라서 명사는 아무런 제약 없이 그냥 주어 자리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배운 것이 바로 지난 시간에 배운 동사라는 품사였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주어 자리에 갈 수 없다고 그랬죠. 왜? 명사만이 주어에 갈 수 있으니까. 따라서 동사가 주어 자리로 갈 때는 그냥은 사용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 동사가 지금 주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명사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라는 표시를 해줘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 표시가 바로 투부정사 혹은 동명사라는 표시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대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오늘 배울 것은 주어 자리로 뭐가 올 수 있다? 그것은 바로 문장이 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어 자리에 갈 수 있는 문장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명사 상당 어구를 다시 한 번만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명사 상당 어구란 무엇이었었냐면 명사가 아니면서 명사 자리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배운 게 바로 명사구, 즉 동사의 변형들이었죠. 투부정사나 동명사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오늘 배울 것이 바로 명사절입니다. 이 명사절이라는 것도 명사구와 동일합니다. 다만 문장이라는 것만 좀 차이가 납니다. 무슨 말이냐? 문장이 명사 자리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것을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문장이 어떻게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이게 바로 오늘 배울 핵심 사항인데요. 근데 명사구 같은 경우에는 하물며 동사가 들어갈 때도 투부정사나 동명사 같은 어떤 표시를 해줬는데 문장이 다른 문장 안으로 통째로 들어가는데 그냥은 못 들어간다라는 말이죠. 얘도 어떤 표시가 필요합니다. 그 표시가 바로 뭐냐면 접속사입니다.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에는 어떤 것이 존재하고 그리고 명사절의 형태에는 어떤 것들이 존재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지 않고 딱 세 가지밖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부담 없이 한번 보고 한 번에 좀 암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바로 여러분들이 영어를 볼 때 가장 초창기에 배운 접속사임에도 불구하고 언제 사용하는지 잘 모르는 접속사 that, 즉 that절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보통 중이 때 배우죠. 간접 의문문입니다. 간접 의문문이 바로 명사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 관계대명사 what절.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접속사 that절입니다. 접속사 that 같은 경우에는 어, 명사 자리에 문장이 올 때 사용되는 가장 대표적인 접속사 중에 하나입니다. 어, 별다른 의미는 없고요. 그냥 완전한 문장이 주어나 목적어 자리에 올 때, 즉 명사 자리에 올 때 접속사 that을 붙여주면 됩니다.
음, 예문 한번 들어볼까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He is innocent. 그는 결백하다. 완벽한 문장이죠? 자, 그런데 he is innocent를 주어로 사용해주고 싶어요. 예를 들면 그가 결백하다는 것은 사실이야. 이런 식으로 문장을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자, 그럼 he is innocent가 주어가 되고 is true, is 서술어가 되는 이런 문장이 와야 되는데 이렇게 he is innocent라는 문장이 주어 자리에 올 때는 그냥 못 사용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 바로 문장 앞에 접속사 that을 붙여주면 명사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that he is innocent is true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주어 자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that절이 문장의 주어로 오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가주어 it을 사용하고 진주어인 that은 문장의 뒤로 보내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It is true that he is innocent. 이런 식으로 좀 쓰는 게 일반적인 표현 방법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문법 사항이 나올 때마다 제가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새로운 문법 사항이 나오면 나올 때마다 그것에 관한 정의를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마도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것이고 그리고 굉장히 익숙해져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간접 의문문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제대로 정의할 줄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뭐 옆구리 쿡쿡 찔러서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게 간접 의문문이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간접 의문문이란 뭐냐? 바로 의문문이 다른 문장 안에 들어가서 주어나 목적어 자리, 즉 명사절 역할을 하는 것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이 정의를 반드시 잘 좀 머릿속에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억돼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의문사 주어 동사, 즉 간접 의문문의 어순입니다. 어, 보통 말하는 의문문은 의문사, 동사, 주어의 어순이잖아요. 근데 간접 의문문이 되면 의문사, 주어, 동사로 어순이 바뀝니다. 간접 의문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좀 유념해야 될 사항이 뭐냐면 의문사가 있는 간접 의문 같은 경우에는 의무, 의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면 되지만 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도 간접 의문문으로 사용될 수 있단 말이죠. 어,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의문사가 접속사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별다른 접속사가 필요하지 않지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의 경우에는 간접 의문문으로 사용될 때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별도의 접속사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사용되는 접속사가 바로 뭐다? 알고 계시는 분 손 좀 들어보세요. 네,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이때 사용되는 접속사가 바로 if와 whether입니다. 즉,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으로 사용될 때는 그냥 의주동으로 사용하면 되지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간접 의문문으로 할 때는 if나 whether를 앞에 의문사 대신 접속사로 사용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어순으로 사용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요 점을 좀 명심해 두시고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문을 보니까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하나 등장합니다. Does he like our products? 그가 우리 상품을 좋아할까요? 라는 의문문이 하나 등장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의문문이 어, 문장의 주어로 올 때는 접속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얘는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whether를 어, 의문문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if나 whether가 간접 의문의 접속사로 사용되는데 이상하게 주어 자리에 사용될 때는 whether밖에 사용 안 됩니다. 즉 목적어 자리에서 사용할 때는 if나 whether 두 개 아무거나 사용할 수 있는데 주어 자리에 있을 때는 if를 못 사용해요. 뭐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비난하지 마시고요. whether만 사용합니다. 아, 아마도 if가 맨 앞에 있을 때는 뭐 만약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어떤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다음에 등장한 것이 바로 관계대명사 what절입니다. 관계대명사 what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선행사가 없이 단독으로 사용되는 관계대명사죠. 따라서 선행사 역할, 즉 명사 역할까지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at절은 명사절 역할을 합니다. 어, 이곳은 나중에 관계대명사를 설명할 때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고요. 물론 이 밖에도 복합관계사가 명사절로 사용되기는 합니다. 예를 들면 ever가 붙은 것들이 있죠. 관계사에 뭐 wherever, whenever, whatever 이런 것들이 다 명사절로 사용될 수 있는 문장들이긴 한데 아, 중요한 건 시험 문제에는 잘 안 나옵니다. 다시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늘 배운 걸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거 that절, 간접의문, 관계대명사 what절이 있는데 이 세 가지는 어떤 자리에 갈 수 있다? 얘네들은 다 명사절이기 때문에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갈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될 핵심 문법 사항이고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주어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아, that절, 간접의문, what절은 다 주어 자리에 갈 수 있구나. 이 부분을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계속해서 실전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기 전에 보기를 잠깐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remain, remains, to remain, remaining. 다 remain의 형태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즉 동사의 형태를 물어본다는 건 간단합니다. 얘가 지금 어, 서술어로 사용되고 있느냐 아니냐 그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문장의 구조를 좀 파악해 줘야 되겠죠. 문장의 구조를 파악해 보면 whether consumers will like new products blank unclear. 자, whether 즉 명사절이 나왔네요. Whether consumers will like new products까지가 주어면 빈칸에는 서술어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고객들이, 소비자들이 우리의 새로운 신상품을 좋아할지가 아, 불분명합니다. 라는 뜻으로 되, 되어 있죠. 즉 명사절이 주어이기 때문에 여기는 서술어가 와야 됩니다. 명사절은 단수 취급해준다고 그랬죠. 그럼 단수 동사 remains가 정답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강의를 끝으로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모든 형태를 다 마스터하셨습니다. 즉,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올 수 있는데 어, 명사 자리에는 명사뿐만 아니라 명사 상당어구들, 즉 명사과 명사절이 올 수 있다. 그래서 명사구에는 동사의 형태로 to부정사 ing가 올 수 있고 명사절은 오늘 배운 that절, 간접의문문, what절이 올 수 있다까지 배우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주어에 대해서 마스터를 하셨으니까 아, 모든 문장을 보시고 해석을 할 때 주어를 찾는 연습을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문장 해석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될 뿐만 아니라 아, 문장 해석이 굉장히 쉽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문법은 말할 필요도 없이 훨씬 더 쉬워질 거고요. 자, 지금까지 주어에 관해서 공부하느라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서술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